이런.
두두팝토이.
오! 잘 가.
좋았어.
좋았어. 재밌겠다. 출발! 음? 저게 뭐지? 좋았어. 이럴 수가. 거기 서라! 잡았다. 살려주세요! 받아라! 안 돼! <laughs> 한번 해볼까? 좋았어. 정말 귀여워. 좋은 생각이 났어. 오, 제법인데. 같이 가자. 함께 공격하자.
가만두지 않겠어. 간지럽군. 맛 좀 봐라.
소용없다. 내 차례군. 엽!
이대로 당할 수는 없어.
이제 항복하시지. 어?
저게 뭐지? 이럴 수가!
덤벼라!
가만두지 않겠어! 받아라!
가소롭군. 이야!
이럴 수가!
내가 공격할 차례군.
이제 끝이다. 조금만 더 버텨.
정말 고마워.
정말 고마워.
두고 보자. 너희들을 체포한다. 말도 안 돼!